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쩌면 그 반목과 어떤 증오와 어떤 정말 질투와 이런 정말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만나면 만날수록 축복의 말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어떤 말밖에 없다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나라는 속담들이 다 그런 거더라고요. 보니까 뭐 이렇게 어떤 할머니가 양로원에 갔다 왔는데 뭐 보니까 막 이렇게 화, 화가 난 거예요. 할아버지한테 확 막 화가 나가지고 할아버지가 무슨 일이 있었냐 했더니 당신만 살아있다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참 이렇게 웃어 넘기기에는 참 씁쓸한. 그래서 제가 호주에 있어 보니까 참 이렇게 도전이 되는 게 이렇게 어르신들이 손을 잡고 걸으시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좀 남사스러워가지고 손을 안 잡는데 이렇게 호주나 뉴질랜드를 이렇게 비치를 딱 걸어보면 한 칠십 대 보이시는 어르신들인데 이렇게 손을 잡고 다 그 서로의 어 이렇게 눈빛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이렇게 정말 걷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는데 우리에게도 그런 사랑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폭풍 속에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에게는 참 그 폭풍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계획한 대로 또 준비한 대로 또 기도한 대로 인생이 참 흘러가면 좋겠지만 어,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참 많다라고 하는 거죠. 예기치 못한 그런 광풍이 우리에게 불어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최근에는 보니까 이렇게 캐나다에서 하버드 대학으로 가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근데 어, 미국이 또 하버드로 오는 걸 막고 해서 이제는 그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꿈꾸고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했지만 기도하는 대로 또 바라는 대로 되지 않고 또 직장이 잘 안 되고 또 학교도 가고 싶어하는 학교를 갈 수 없고 또 때로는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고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불안과 외로움이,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예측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죠. 예측할 수 없는 시대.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 말씀을 우리가 말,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하는 질문이 뭐냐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 왜 내 인생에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제자들이 바로 그런 상황을 경험하는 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탔지만은 큰 광풍을 만나 죽음의 두려움에 휩싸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폭풍 가운데 누가 함께 계셨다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폭풍 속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주어지는 평안과 또 소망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순종의 길에도 아, 광풍은 닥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길에도 광풍은 닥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삼십오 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렇죠. 여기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어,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가 건너가자고 하죠? 예수님께서 직접 건너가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정은 제자들의 선택이 아니라 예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배를 탔는데, 그런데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삼십칠 절 우리 한번 볼까요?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길이었지만은 뭐가 왔다는 거죠? 막 패러다이스가 펼쳐지고 막 화창하고 어, 이렇게 막 해야 되는데 어떠죠? 풍랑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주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에도 광풍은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질병에 걸릴 수 있고, 기도하는 가정에도 위기가 올 수 있고, 또 하나님께 충성하는 교회도 고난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한 주 정도 한국을 다녀왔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사십일 년생이신데 제가 딱 갔을 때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천국에서 만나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캐나다 떨어지고 지금까지 부모님을 못 뵀습니다. 그래서 어, 어쩌면 이번 타이밍을 놓치면 어, 어머님을 살아서 뵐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뵀는데, 또, 어, 또 그 다음에 또 장모님을 뵈러 또 가서, 장모님은 또 참 많은 치매도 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와서 병원에 계신데, 어, 장모님에게 퀴즈를 냈죠. 제가 누구일까요? 일 번 신서방, 이 번 차서방. 근데 장모님이 기적적으로 맞추셨어요. 이 번 차서방 이렇게. 그래서 장모님 정말 똑똑하십니다. <laughs> 했더니 장모님이 내가 자네를 못 알아보겠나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힘을 내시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참 저도 많이 위로가 되고, 어, 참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참 이렇게 어, 제가 장모님과 이렇게 참 어, 재밌게 지냈던 시간이 엊그제 같은데 또 그렇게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고, 또 저희 어머님도 젊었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참 또 이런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린 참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 왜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왜 이렇게 어, 됐을까요? 좀 건강할 수 없었을까요? 근데 순종한다고 해서 고난이 비껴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그 어려움 속에서 장애물이 오는 상황 가운데서 더 깊이 있게 주님을 만나게 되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어려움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더 깊이 만나주시는 자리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삼십, 어, 우리가 삼십칠 절 어, 읽었는데 우리 삼십 절을 보면 굉장히 상황이 절망적인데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침묵이 결코 우리에게 무관심이 아니다고 하는 사실이죠. 풍랑이 일고 배에 물이 가득 차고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그런데 삼십팔 절을 보면 우리를 더 혼란스럽게 합니다. 삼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삼십팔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그렇습니다. 광풍이 부는 한밤중에 물결이 배를 덮고 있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제자들은 절망 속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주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불신앙이라기보다는 너무나 너무나 인간적인 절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힘들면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정말 이 상황을 모르십니까? 하나님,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제가 칠백 장이나 천 장이나 이천 장이나 apply를 하는데 왜 연락이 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수도 없는 밤을 제가 이렇게 문을 두드리는데 왜 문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예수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비록 주무시고 계셨지만 그 배 안에 주님이 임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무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더 간절히 찾게 하시는, 더 간절히 찾게 하시는 어떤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된다고 하는 거죠. 저, 저는 모태신앙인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일 뜨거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 고삼 때가 제일 뜨거울 수 없잖아요. 막 영어 외워야 되고 수학 풀어야 되고 탄젠트와 코사인과 이차함수와 그 어떤 그 깊은 어떤 수학의 세계 속에서 막 몸부림쳐야 되고 막 그런 어떤 시간이 고삼인데, 근데 고삼 때 더 막 더 주님이 의지가 되고 더 예수님을 찾게 되고 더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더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고 막 그렇게, 그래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밤하늘을 보면서 찬양하게 되고 찬양하게 되고 막 그렇게 교회에서 하루 종일 찬양해도 지치지 않고. 왜 그렇습니까? 더, 더 깊어지는 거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어떤 믿음이 단단해지는 그런 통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침묵하시는 주님. 그러나 침묵이 아니라 그 침묵의 끝에는 반드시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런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삼십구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가 광풍을 잠재우는 것을 볼 수 있죠. 어떠한, 어떠한 것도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주님 앞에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어떤 많은 장애물을 겪을 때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잠시 하나님 앞에 티비도 끄고 휴대폰도 내려놓고 말씀 앞에 나아가는 삶인 것이죠. 근데 그 말씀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그랬구나. 내 삶에 예수님이 목자가 아니었구나. 내 삶에 근데 이런 것들이 나의 삶의 목자였구나. 막 그 한 말씀에도 막 통회하고 눈물을 흘리고 막 내가 몸부림치고 막 그렇게 어떤 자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가 우리에게 광풍을 잠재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하시는 그 말씀이 뭡니까? 잠잠하라, 고요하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안 했겠죠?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니 바람이 그치고 잔잔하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한마디, 그 말씀 앞에서 광풍도 멈췄던 것입니다. 물결도 잔잔해졌던 것입니다. 혼란과 절망의 시간이 평안의 시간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순간인 것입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주님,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주님, 우리의 삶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생각하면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대한민국의 그 현실 앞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주님, 대한민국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인도해 오셨던 것처럼 하나님, 전 세계 각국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진리의 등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전부터 지금까지 신실하게 인도해 오셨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원까지 이 대한민국을 진리의 그런 빛으로, 진리의 등대로, 정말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나라와 가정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불안한 어떤 미래에 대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선포하는 우리의 그 말씀의 능력이 나라를 세우고 또 우리 가정을 세우고 또 우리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혼란 속에서 말씀을 붙드십시오. 두려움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니까 어, 이런 어떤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 믿음은 상황보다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것입니다. 폭풍이 잠잠해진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떻게 합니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이 질문은 어떻게 보면 책망이 아니라 사랑의 부르심인 것이죠. 내가 이렇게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아직도 나를 모르겠니? 내가 누군지 아직도 모르겠니? 사십일 절에 제자들은 놀라면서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제가 이걸 메시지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Wind and sea at his beck and call. 근데 이거를 한국말로 어떻게 보면 좀 번역을 한, 직역을 한다면 누군가의 완전한 통제 아래 있다라고 번역할 수 있다. 누군가의 완전한 통제 아래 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그분의 말에 복종하는가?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그분에게 복종하는가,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폭풍이 잠잠해지는 것을 목격하면서 예수님을 새롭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선생이 아니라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창조주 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환경이 바뀔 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볼 때 생기는 것입니다. 풍랑은 여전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폭풍 속에서도 주님의 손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내 인생의 배에 누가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누가 계십니까? 여러분, 여전히 내 실력과 내 계산과 내 감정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까? 예수님이 함께 계신 그 배에는 비록 쓰러지고 비록 물이 들어오고 비록 흔들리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결코 침몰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신 인생은 광풍을 만나도 비록 쓰러질지라도 여전히 다시 일어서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자야, 너의 상황 앞에 선포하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케냐 땅 가운데 있는 어둠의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케냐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둠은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그렇게 선포할 때 이번에 케냐 팀 가운데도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별로 기대하고 가지 않은 것 같은데 그 땅에 있어 막 벌어지는 일들 속에서 막 서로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막 저 키우, 참 키우라는 지역의 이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계속 키우게 되는, 믿음을 키우, 키우게 되는 그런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참 어, 이런 개그를 통해서도 어, 은혜가 있다라는 것. 키우, 그렇게 하나님 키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키워, 그 케냐 땅 가운데, 그 현지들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능력 가운데 믿음이 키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전도여행이 쉽지 않습니다. 저도 전도여행을 가봤는데 어, 전도여행 전에는 참 좋아요. 뭐, 당신은 하나님의 축복해요, 어, 사랑해요 했는데 딱 땅에 떨어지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가 중국에 떨어졌는데 你好,你是谁?你是韩国人吗? 어, 어, 몰라요, 몰라요. 와, 막 소용돌이 칩니다. 막, 막 뭐 물건을 살 수도 없죠. 막 뭐 목을 목이 막 막 뭘 달라고 해도 그 바디 랭귀지 해야 되죠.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막 읽었는데, 막 읽었을 뿐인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고 있잖아요. 나는 전혀 이 언어를 모르는데 한글로 토시를 달아서 읽었을 뿐인데 막 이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겠다 그러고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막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속에서 나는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어려움 속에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그래서 그 전도여행 가운데 고백하는 거죠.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가 누구이기에 이 케냐 땅 가운데 이렇게 은혜를 받으시는가. 그런 고백을 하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한인장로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번 다가오는 한 주도 정말 그렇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나에게는 신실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 계시다 라고 선포하면서 비록 정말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선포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 상황 앞에서 정말 외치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참 많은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쓰러지려고 할 때마다 붙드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하나님, 이번 다가오는 한 주도, 하나님, 이 다가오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 나의 상황 속에 쓰러져 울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 능력의 오른팔을 붙들고 주님 앞에 당당하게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렇게 선포하며 주님의 놀라운 능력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